삼성전자 Bespoke AI 키친핏 육사공엘 포도어 냉장고는 현대적인 주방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맞춤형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냉장고입니다.
Artlist dot I O.
세련된 외관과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 맞춤형 내부 구성이 가능해 식품 보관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AI 기술이 탑재되어 식품 상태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설치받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며 스마트 기능 덕분에 편리한 관리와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냉장고는 단순한 식품 저장을 넘어 세련된 주방 인테리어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